우리가 예배 말씀 들어가기 전에 항상 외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외치겠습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열린 축복교회가 창립한 지 23주년이 됐습니다. 오늘까지 교회를 위해서 헌신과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셨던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열린 축복교회에 찾아오신 모든 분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항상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우리 서로 축복하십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예, 기쁨으로 하면 그 상대가 그걸 받을 수 있는 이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내가 빌었던 그 축복이 그 사람한테로 안 가고 나에게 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그러면 내 거 그러면 다 줘버리면 그럼 나는 뭐 받아? 염려할 거 없습니다. 그 축복한 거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축복하십니다. 다시 한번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다시 한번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형통의 복을 받았습니다. 아멘. 예, 그대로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는 이 무엇을 붙잡고 사십니까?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한치 앞을 모르는 연약한 인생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생각지도 않았던 이런 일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때로는 괴로워하고 힘들어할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평생을 다해서 일궈놨던 이런 사업이 하루아침에 파산하는 이런 경우를 맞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사랑하는 남편이 갑자기 뇌출혈이나 어떤 사고로 인해서 중환자실이나 그리고 입원을 하는 이런 경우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경험하고요. 그리고 행복을 꿈꾸며 시작했던 이 결혼 생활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 달도 가지 못해 파산을 맞는 이런 불행한 일들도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아침에 밥 잘 먹고 멀쩡하게 나갔던 우리가 잘 아는 배우, 잘생긴 남자 김주혁, 여러분 차가운 죽음으로 되돌아오는 이러한 일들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일들을 만납니다. 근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저런 이 절망의 이러한 그 골짜기에 떨어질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우리는 무엇을 붙잡고 살 것인가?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인생이 절망의 끝에 왔다고 생각할 때에 붙잡을 수 있는, 내가 붙잡을 수 있는 그 무엇을 여러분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늘 한 사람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그분은 바로 이 시대, 이 지성이라고 하는 바로 이어령 박사 얘기를 잠시 소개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는 무신론자였습니다. 아무것도 왜 자기의 지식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런 최고의 지식을 그것을 의지하고 믿고 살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 아무것도 믿지 않습니다. 어느 날 사랑하는 딸의 점점점 실명되어 간다는 이 소식을 듣게 되는데 황급히 그 딸에게 갑니다. 딸 이민아 목사는 앞을 볼 수 없는 이러한 와중 속에서도 믿지 않는 아버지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무리 말을 해도 그 지식이 자기의 인생을 가로막기 때문에 그렇게 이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를 했어요. 그러던 중에 이어령 박사가 세상의 방법을 저 딸, 사랑하는 딸의 그 실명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세상의 수단과 방법을 다 강구를 합니다. 그렇지만 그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을 보면서 믿지도 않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셔서 내 딸의 눈을 만약에 고쳐주신다면 저는 모든 것을, 내 인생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그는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적 같은 그 딸의 눈이 깨끗하게 치료를 받아버립니다.
자, 이어령 박사가 약속대로 그는 가슴으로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자기의 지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딸의 눈이 고쳐졌기 때문에, 약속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계속해서 알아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한 교회에서 그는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온누리 교회 이 하용조 목사님을 통해서 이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도 그리고 얼마 후에 몇 년이 지난 이후에 딸 이민아 목사는 위암 말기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아버지를 구원하고 난 이후에 이 암에 걸려가지고 결국은 세상을 떠납니다. 딸이 먼저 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그는, 이어령 박사는 더 깊이 하나님을 알고 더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가 그 딸을 향해서 이렇게 고백을 해요. 너는 죽음을 이긴 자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죽음 앞에 나약한 모습을 보이는데 너는 그렇지 않았다. 너의 죽음을 통해서 새로운 부활을 준비하는 것 같다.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것이 바로 부활신앙이라고 그가 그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잠깐 영상 한 4분 정도 되는 영상 좀 보고 말씀을 이어가도록 합니다. 좀 크게 해요, 볼륨. 소리가 너무 적다.
얘가 눈이 이제 완전히 머니까 그 전에 나한테 보여주려고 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너 아버지다. 봐라. 마지막 봐라. 너 눈이 어두워지면은 내가 웃는 거 못 봐. 너는 사랑으로 보는 걸 너 못 봐. 그러니 앞으로 일주일 후면 네가 눈이 먼다는데 그동안 아빠 봐라 이거예요. 그래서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까지 기독교의 크리스천이라면은 정말 나는 그걸 못 믿어요. 그거는 내 정신 가지고는 못 믿어요. 그런데도 딸을 사랑하기 때문에 안 믿으면서도 딸을 어떻게 구해야 하기 위해서 천국을 비는 거예요. 엎드려서. 그냥 주여 한 번만 부활주세요. 막. 그러고 약속한 거예요.
얘가 눈만 안 되면은 모든 여생을 하나님을 위해서 바치겠습니다. 원망도 많이 했어요. 아니, 하나님 기적이라는 게 뭡니까? 살아서 이런 거 보는 거 말이에요. 이게 기적이 딴 거냐 이거예요. 진짜 이게 기적 아니에요? 우리가 서서 서로 얼굴을 보고 기뻐하는 거 보고, 그런데 이걸 못 본다니까. 하나님, 이 아름다운 창조를 해놓으시고 왜 보지 못하는 인간을 만드셨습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우주를, 자연을 만들어 놓고 그걸 못 보게 하는 그 잔인한 짓을 왜 하십니까? 눈만 뜨면 내가 다 바치겠습니다. 그때가 정말 눈을 뜨는 거예요. 아빠, 내 눈이 말이야 한 적도 없이 이걸 다 이렇게 했는데 너무너무 좋아요.
아멘.
얘는 눈이 멀지 않아서 기쁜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이 있구나, 내 곁에 있구나 하는 확신을 얻으니까 두려움도 없고 어려움도 없고 눈이 멀어도 나는 상관없다. 이거 하나님의 뜻이야. 참 의연하게, 의연하게 맞섰거든요. 모든 사람이 죽음 앞에서는 무릎 꿇고 애걸하고 막 살려달라고 그러고, 그런데 그렇게 당당하게 자기 죽음과 맞서서 기쁨의 노래하면서 그 아픔 속에서 하니까, 그러니까 나는 너는 죽음을 이긴 자다. 나는 슬프지, 너는 슬프지 않다.
네. 이 시대의 지성이라고 자부하던 그가, 이론과 지식으로 세상을 판단했던 바로 그가 지성을 초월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붙잡게 됩니다.
딸 이민아 목사가 위암 말기의 아픔도 조용하게 웃으면서 정말 평화로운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그것은 그분 안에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주님만이 줄 수 있는 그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러분 무엇을 어떤 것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첫째는 보니까 물질, 돈, 이런 재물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많이 의지하고 붙잡는 것이 바로 이 재물입니다. 그것 때문에 밤잠도 안 자고, 자, 그렇다면 돈과 재물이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과연 구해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결코 여러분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돈과 재물은 우리에게 잠깐 기쁨과 편리함 이런 것들을 가져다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은 아닙니다. 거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 중에 하나였던 이 현대그룹 정주영 회장을 아마 모르시는 분 없을 겁니다. 그런데 정주영 회장에게는 팔남 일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자녀 중에 장남이었던 정몽필은 46살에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사남 정몽우는 1999년, 1990년 정신치료를 받던 그런 중에 이 우울증을 앓다가 4월 24일 날 극약을 먹고 자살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룹 총수였던 오남 정몽헌, 이분은 현대그룹 개동사옥에서 투신 자살을 하는 것도 우리가 다 아는 사실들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부자가 교통사고로 죽고 그리고 정신병을 앓다가 죽고 투신 자살까지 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돈이 필요해서 여러분 그것이 그들의 생명을 구원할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돈이 통장에 수십억 수천억이 있다 할지라도 그 물질이 이들의 사망과 죽음의 골짜기에서 건져낼 수가 없었습니다. 돈과 재물은 결코 우리가 사망과 죽음의 골짜기에서 우리를 결코 살려낼 수 없는, 우리가 붙잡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때로는 상하는 사람들이 사랑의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랑의 목숨을 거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들은 이 부모 자식 간의 이 사랑, 부부 간의 사랑, 그리고 친구의 우정 등을 귀중히 여기고 그런 사랑을 바로 그 우정, 사랑과 우정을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물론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이런 사랑으로 안아주고 위로하는 것들이 큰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그러나 여러분, 안타깝게도 이 세상에는 우리가 절대로 믿을 수 없는 그런 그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정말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붙잡고 여러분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사랑이 이 세상에 과연 있을까요? 우리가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결국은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 이기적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리가 하늘같이 믿어왔던 이 부모의 사랑도 사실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천안함 사건 때 있었던 일인데, 천안함 사건으로 목숨을 잃었던 신선준 상사, 특진을 해서 상사가 됐는데 이 신어머니가 27년 만에 나타나가지고 나라에서 나오는 사망보험금을 타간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선준 상사가 이 2살 때, 누나가 4살 되던 해에 이 어머니는 다른 남자를 만났어요. 그리고는 한마디로 외도를 한 겁니다. 그리고 신선준 이 상사의 아버지와 그가 이혼을 그때 하게 됩니다. 근데 2살 된 아들과 4살 된 딸을 버리고 다른 데 시집을 갔던 그가 나타나서 27년 만에 나타나서 아들의 죽음을 그 고통스러워하는 아버지와 그것을 그 앞에 나타나 있는 이러한 모든 사망보험금 5천만 원을 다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성금으로 모아주는 5억 원 중에서 2억 5천만 원을 소송을 걸어가지고 내놓으라고 소송을 겁니다. 아들을 버리고 갔다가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돈을 여러분 받아가는 이 매정한 어머니, 부모의 사랑도 결국은 붙잡고 의지할 것이 못 된다는 말씀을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부모가 자식이 여러 명 있으면 그 중에 5 자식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그 자식 중에 잘 사는 자식도 있고 못 사는 자식들이 있을 텐데, 그러면 부모는 당연히 못 사는 자식에게 자기의 경제력이 있다면 그 자식을 도와주고 하겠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가 경험한 이런 경우를 봐도 그 자식들 중에 경제적으로 아주 부유한 자식들한테 부모가 마음이 더 가더라고요. 어렵고 힘든 자식에게 더 많은 것들을 자기가 공급해주고 해야 되는데 부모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어머니의 사랑이 얼마나 이기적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부모의 형제도 사랑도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영화 사도세자, 여러분 보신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이 사도세자의 아버지가 정조왕입니다. 이 정조왕이 이 왕자로서 처신을 잘못했다라고 하고는 이 아들 사도세자를 뒤주에 여러분 가두어서 죽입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으로 대하지 못하고 한여름 밤, 한여름에 그 땡볕 속에 그 속에 집어넣고 물 한 모금도 주지 않아서 결국은 말려 죽입니다. 부모의 사랑도 얼마나 이기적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부모의 사랑도 사망과 그 사망의 그늘에서 우리를 절대로 건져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부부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온전히 의지할 수 있는 사랑이 아닙니다. 2013년도 한 가정사역 기관에서 기혼 남녀, 즉 결혼한 사람 1000명을 대상으로 해서 결혼 생활에 대한 인식조사를 했는데, 그 중에 그 질문이 뭐였냐면 다시 태어나도 현재 배우자와 다시 결혼을 하겠는가라고 하는 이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 남자의 경우는 10명 중 6명, 즉 다시 57.4%가 NO, 아닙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리고 여자의 경우는 10명 중에 8명 정도 78%가 아닙니다, 다시 하지 않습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대요. 자, 이 조사에 의하면 여자의 80%, 남자의 60%가 배우자를 별로 사랑하지 않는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셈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과연 부부간의 사랑을 붙잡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형제의 사랑은 부모가 남겨놓은 유산 앞에서도 금방 무너져 버립니다.
한때 여러분 롯데그룹 신동주, 신동빈 뭐 이런 사건들 아마 매스컴에 많이 나와서 알겠지만 유산을 놓고 서로 자기가 그룹의 총수가 되겠다고 법적으로 다 다투고 그렇게 했어요. 자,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의지하고 붙잡을 것이 못 되는 것입니다. 자, 인간의 사랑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잠시 힘이 되고 그리고 잠시 위로가 되지만 영원한 기쁨과 행복을 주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이 세상에서 우리가 붙잡고 살아야 할 것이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까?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인생의 가장 절박한 위기 순간에 붙잡아야 할 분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그분이 바로 우리 인생을 지으시고 그리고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며 지금도 섭리하고 계시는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와 같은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그 어려움, 그리고 고통스러운 시간들, 참으로 막막한 절벽 같은 이러한 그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가 너무 많이 있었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아픔과 고통, 어려운 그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자신을 토로하고 그러면서 이기고 새 힘 얻고 다시 견디고 지금까지 살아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풍성하게 해 주신다고 우리에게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으면 생명과 평안은 이런 삶을 반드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하는 것뿐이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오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고 참 행복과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열린축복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이 하는 일에는 한계가 있지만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조금도 한계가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반드시 다시 세우실 겁니다. 힘들다, 어렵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인생 가운데 어렵고 힘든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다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을 절대로 버리지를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죽을 때까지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인생을 살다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빠질 때 우리가 진짜로 굳게 붙잡아야 할 분은 오직 창조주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붙잡고 계십니까? 물질을 붙잡고 계십니까? 아니면 인간의 사랑입니까? 아니면 권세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일순간에 사라지는 썩은 동아줄과 같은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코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절대로 구원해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썩어지고 찢어질 것을 붙잡지 마시고 영원히 변치 않고 영원히 요동하지 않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